불로 해결할 수 있는 추위가 아니다.
파괴 파괴. 아, 근데 아브렐슈드는 기대가 되지 않아.
체온이 않게 조심하라.
사람들 다 이십사 각 이상이라 가지고 나는 사진에 안 떠. 아, 그래도 사진에 못 떠도 열심히 해야죠. 바로 궁극기까지.
제기랄.
아니 진짜 파괴가 너무 잘 되는데? 파괴 수치 좀 바뀌었나요? 파괴 겁나 잘 되네. 안 돼, 워로드랑 붙어 있어가지고 파괴 머신이긴 하겠다. 나도 파괴 머신이고 무력이 좀 딸리는 것 뿐이지. 카운터. 어, 이게 안 쳐져? 아, 너무 예측샷을 너무 잘했어. 아브렐슈드는 그냥 사진 욕심 없이 하고 있어요. 내구비 십팔 각이라 카드 차이 너무 커. 아, 나 뭐야. <laughs> 아, 망했다 진짜. 아니 나 아니 마우스 커서가 왜 거기 있어. 아, 이거 감다 뒤네 이거. 나의 노화력이 많이 쇠퇴됐다는 건가? 후! 응, 난 안 잡혀. 그거 아시나요? 이것도 살짝 딜 기믹이라는 걸. 누군가 한 명이 잡혀주면은 이제 딜을 쉽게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로스트아크가 제일 잘한 패치 중 하나. 쉴드 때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. 아니 이게 백 어택이 안 돼? 아, 백 어택 판정 역겹네. 니막은 너무 생각 없이 하나 내가? 아니야, 나 그래도 아드도 먹고 열심히 하고 있다고. 진짜 카드가 나오지 말았어야 됐어. 모두 세구빛으로 통일했어야 했어. 극딜 들어가자. 어, 뭐야, 방금 이십억 된 거야? 오, 만찬이 생각보다 이게 보이는 수치가 맛있구나. 더블 샷으로 바꿔서 그런가? 만찬 이십억은 진짜 처음 보네. 아, 아, 좋아 좋아. 안 좋아. 터지고 들어가서 샷건 연사 땅땅땅. 어때요? 깔끔했죠? 이런 티엠아이들이 굉장히 도움되는 거야, 딜링에. 아마도. 와, 나 잠깐만. 겁나 아프네. 빵! 아, 버프가 없었나? 그래도 맞춘 거에 의미를 두도록 하죠. 아, 어차피 저 잘 맞춰서 버프 맞춰서 했어도 안 떠. 카드 차이가 커서. 레이드 원트 원크랙 깼으면 됐지. 뭐 이턱이 있는 것도 아니고.
정말 대단해.
이야, 이거 정말?
뭐라고? 내구비 십팔 각으로 한 개를 시험해보라고? 오케이, 이번 판 잘 박아보겠습니다. 그러면. 아, 근데 나는 항상 잘 박았어. <laughs> 이제 스펙에서 몇 딸려서 그렇지.
여기서도 틈틈이 딜을 해줍니다. 대원이 살아남으려면은 이게 맞아. 오! 제일 무서운 패턴 중 하나 저거. 저거 풀타로 맞으면 겁나 아프거든요. 아니 피했잖아. 가드 했잖아. 아, 로아는 이기적으로 플레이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최선의 플레이를 날 수 없어. 삼십삼 호 또다시 나는 카드의 벽에 무너졌구나. 로아 시즌투에도 세구빛 하느라 어? 와 드디어 맞췄어 했는데 이제 또 시즌쓰리 시작되니까 새로운 카드가 나와. 등골 히어. 나중에 대원 리메이크 되는 거 아니야? 총잡이는 더 이상 기습이 될 수 없습니다. 차대로 전향됩니다. 근데 좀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기습이라 그나마 이렇게 딜 뽕맛이 나는 거지. 그리고 그렇게 되면 안 돼요. 나는 기습 유각을 읽어버렸단 말이야 이십 장. 그래서 더더욱 안 된다고. 땅! 궁금하다. 사람들은 이제 초각성 스킬 버프 들어오면서나 아니면은 그냥 대충 나처럼 풀 돌릴 때마다 돌리나? 응, 안 맞아? 둠수데이 한방. 아프제? 나는 절대 넘어지지 않아. 뿌리 깊은 거목이야. 넘어지지만 않음. 여기서 사진 나올 거면 그래도 신속마용 써야 될걸? 얘도 안 그래도 그러지 않나요? 지속딜 레이드 아닌가? 아니 말고. 자, 아드마용 써야지 그나마 가능성 있을 듯? 아니야, 근데 사실 카드가 제일 문제긴 해. 님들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아브레슈도 저 컷신 나올 때 갑자기 컴퓨터 팬소리 겁나 커지. 왜일까? 연출이 너무 이뻐서 그런가? 와, 야 잠깐만. 개 아파. 한 대 맞으니까. 어? 뭐지? 나 방금 맞지 않았나? 어깨 피함? 건가드 생겼나? 아들을 써야 되긴 하는데. 어? 나쁘지 않은 타이밍. 보통 그 무력 패턴 알죠? 거기서 많이들 쓰시더라고. 아들을.
못 맞췄지롱.
아! 죽이고 싶은 아브레슈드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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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못 맞췄지롱.
방금도 샷건 연사 썼으면 이거 안 맞았을 거 아니야. 와, 진짜 무빙이 진짜 역겨워. 한번 쳐주고 그래도 안 칠 줄 알았죠? 대원은 다 칩니다. 대원은 합니다. 맨날 카운터 천천히 치자 하는데 그게 잘 안 돼. 천천히 치면은 이제 막상 또 못 침. 예측샷을 무조건 갈겨야 돼. 그래서 운 좋으면은 내가 치는 거고 이제 아니면은 서포터 분들이 보통 치시죠. 근데 내가 치는 포지션은 아니긴 해. 대원인데. 딜을 우선으로 저거로 해야 되는데 <laughs> 카운터 치려고 앉아있으니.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는 거야? 아니 씨, 안 보여가지고. 야, 카운터 개잘 치시네. 님들은 그냥 여기서 아드 써요? 보통 이거 슈슈슈슈 나오고 이제 아드 쓰지 않나? 음. 안 써도 죽긴 한데.
으악, 다 박아버려 그냥. 기분 내는 거지. 내구비 삼십 각을 어떻게 이겨. 아, 나는 뉴비다. 내구비 이십사 각도 없는. 아, 요즘 좀 고민이 있어요. 진짜 둘 다 별로 차이 안 나거든, 세팅은. 세팅은 별로 차이 안 나는데, 아, 맨날 고민이에요. 레이드 돌릴 때마다. 이 노아드 마용을 써야 되는지 이게 편하긴 한데 살짝 느린 감이 없잖아 있거든. 그래서 이 노아드 마용 세팅을 써야 되는지, 노아드 마용이면은 없지. 신속 세팅 아예 없지. 그래도 아드를 안 쓴다는, 신경 쓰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잖아. 그에 비해 이제 마용은 여기서 이제 아드를 바꾸는 건데, 도바 대신 아드 넣는 건데, 이 세팅은 좀 빨라서 좋단 말이야. 타격감이라고 해야 되나? 이 이동감은 좀 좋긴 한데, 근데 왜 노아드 마용하고 신속 마용하고 이렇게 고민을 하느냐. 솔직하게 대원은 아드를 계속 유지하기 편하잖아요. 그래서 조금 빠른 신속 세팅을 하는 게 더 낫나 고민하고 있지. 아, 이게 신속이 한 이백? 이백에서 삼백밖에 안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체감이 되더라고. 아, 물론 노아드 마용이 제일 편하긴 하죠. 신속은 없지만 그냥 스킬 쿨 돌 때마다 그냥 막 팡팡팡 그냥 쓰면 되는 거고. 그리고 저번에 뭐였지? 각인 바꿔서 갔는데 산막 갈 때 돌 못 바꿔가지고 이거 이렇게 된 상태로 갔었잖아 한번.
허허, 이런 이런.
근데 막 엄청 차이 나진 않는 것 같다? 이렇게 하고 갔는데도 강투는 떴어요. 물론 내가 그 <laughs> 제대로 꼈으면 더 빨리 깼겠지만. 진짜 요즘 물어보고 싶네. 신속 세팅 쓰시는지 노아드 마용 쓰시는지. 아, 뭐라고? 대원 유저가 별로 없다고? 음...
난 지금 일과 백 사이의 한 숫자를 생각하고 있어요.